고수가 픽하고 주키즈가 꼭 사야 할 종목만 알려드립니다. 고수의 픽, 오늘의
꼭사주.
이 종목은 어떤 특징들이 있나요?
예. 10년 동안 굉장히 안 좋았어요. 산업 자체가. 2012년 이후로 벌써 10년.
조선?
<laughs> 잘하시네요.
고수외전 짬이 좀 있잖아요.
<laughs> 모든 악재는 다 반영이 돼 있고요. 이제 더 이상 나빠질 데가 없는 주식입니다.
네. 아, 이미 다 모든 악재가 다 나왔다.
그렇죠. 다 반영이 돼서 나빠질래야 나빠질 수가 없는.
바닥 of 바닥?
그렇죠. 아예 팍 잠겨 있는 주식.
오, 실적이 좀 좋다든지, 뭐 계약을 좀 많이 수주를 가져오고 있다든지.
예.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올해 목표액의 80% 이상을 수주를 찾았고요.
벌써?
예, 채웠고요. 공장 설비나 이쪽도 계열사를 통해서 수주를 받고 있어요. 4분기나 아니면 내년 1분기에 거의 흑자 전환이 확실시되는 주식이죠.
네.
내년 1분기에 흑자가 전환이 된다면은 당연히 움직이기 시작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시황에 굉장히 잘 맞는 주식이다.
오.
안전하고 기대 수익률은 크고, 또 하나 굉장히 좀 강점이 있는 게 뭐냐면은요, 이 부유식 LNG 터미널이라고 있거든요.
FLNG?
그렇죠. 해양플랜트 쪽하고 FLNG하고 좀 관계가 많거든요. 이 회사가 해양플랜트에 굉장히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FLNG도 굉장히 강점이 많습니다.
FLNG 전망이 밝나요?
굉장히 밝죠. 왜냐하면은 이 만드는 경우에는 한 육상은 5년 이상 걸리거든요. 공사 기간이 절반밖에 안 되고요. 건조 비용도 육상 설비 대비해서 절반 이하로 줄어요. 천연가스 굉장히 문제가 많잖아요.
네.
빨리 공급을 해야 되다 보니까 내년에 이쪽 이 부유식 LNG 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약 50척 이상이 발주가 예정이 돼 있어요. 그 중에서 보통 보면은 대부분 다 우리나라가 수주를 해요.
이 사이클도 어쨌든 10년 만에 돌아온 사이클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또 다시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세계 경기는 좀 침체가 되잖아요. 침체가 되면 이 컨테이너선 발주가 줄어들거든요. 근데 아까 말한 이 LNG선이나 친환경 선박, 부유식 LNG 터미널 이런 쪽으로 새로운 수요가 창출되고 있고요. 그쪽에 또 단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줄어드는 물량을 그쪽에서 충분히 커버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죠.
차트 형태는 좀 어떤가요?
고점 대비해서 거의 5분의 1 토막 이상 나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처참할 정도로 <laughs> 빠져있죠. 바닥에서 막 올라오는 상태예요.
아, 올라오고는 있어요?
이미 바닥은 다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죠.
누군가가 사고 있나요?
지금 외인들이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연기금에서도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수급은 최근에 한 달을 보면 기관 수급은 굉장히 좋아요.
오.
메이저 수급이라.
앞서 살펴봤던 그 평균 PBR 밴드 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팁인데.
그 중에서 어느 위치에 있나요?
평균에 와 있습니다.
노란 선에 와 있어요?
그렇죠.
어? 그럼 바닥은 아니잖아요.
그렇게 바닥에서 올라와서 노란 선에 다 있는 거죠. 다시. 굉장히 좋은 위치와 있죠. 올라가겠죠? 그래서 아까 말한 그 PDR 밴드를 이용한 이 기법에도 딱 맞는 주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렇죠. 이래서 꼭 사주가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다이아몬드를 캐는 왕손 송기훈 고수님의 꼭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 고수외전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주세요. 최종 투자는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